皆さんこんばんは 케이짱 です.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K짱입니다. 자, 격주로 금요일 밤마다 아프리카 티비와 유튜브 라이브 스트리밍에서 공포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고 있습니다. 어, 구독과 알림 설정하시면 실시간 방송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께 제가 좀 첫 음으로 선보이는 그런 공포 컨텐츠입니다. 사실 처음은 아니에요. 왜냐면 제가 사실은 이번 주 월요일 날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처음 선보였는데요.
K짱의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
어, 어떤 분들은 이런 말을 하세요. 공포 컨텐츠 너무 길다. 왜 이렇게 길게 하냐. 물론 그런 디테일함을 좋아해 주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너무 긴 거를 좀 지루해, 지루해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 것 같아서 제가 새로운 컨텐츠를 만들었습니다. 바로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라는 컨텐츠인데요. 어, 제가 사실은 지금 공황장애를 앓으면서 매주 방송하는 게 저에게 너무 압박감이 심해서 이제 격주로 공포 컨텐츠를 진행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아, 금요일날 공포 컨텐츠 봐야 되는데 이러시는 분들이 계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매주 월요일마다 공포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는데요. 어, 원래로, 원래는 월요일 날은 공포 컨텐츠, 수요일 날에는 재미있는 토크 영상, 그리고 금요일, 목요일, 금요일은 방송을 했었고, 토요일 날에는 제가 몰아보기 공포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제는 금요일 날 방송이 없는 주에는 금요일 날 몰아보기 영상을 업로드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월요일 날에는 제가 지금 선보이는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라는 컨텐츠를 업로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는 여러분들께서 직접 보셔야 어, 어떤 컨텐츠일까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어, 좀 이렇게 옴니버스 형식으로 진행되는 그런 공포, 영, 괴담 혹은 뭐 실화 이런 무서운 이야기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약간 컨텐츠로 다루기에는 너무 짧고 하지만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인 만큼 짧지만 굉장히 깊은 그런 공포를 느끼실 수 있을 겁니다.
자, 여러분들께서 오늘 보실 이 깊짤 공포는요, 어, 지금 라이브를 시청하시는 분들은 럭키. 오늘 이 깊고 짧은 공포 컨텐츠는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라이브로 진행됩니다. 그래서 이제 격주로 월요일 날에는, 어, 이 깊짤 공포는 제가 직접 감독님과 만들어서 영상을 새롭게 업로드 할 거라서, 어, 이거를 방송으로, 라이브 방송으로 하지는 않을 겁니다. 그래서 금요일 날 공포 컨텐츠가 있는 달엔, 있는 주에는 그 다음 주 월요일 날 그 주에 했던 공포 컨텐츠 영상이 올라가고, 그리고 만약에 제가 쉬는 날에는 금요일 날, 어, 몰아보기 영상, 그리고 그 월요일에는, 그 다음 주 월요일에는 이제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가 올라갈 겁니다. 기대되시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께 처음으로 선보이는 깊고 짧은 공포 컨텐츠는, 혹시 지금 자취하시는 분들 계시나요? 혹은 자취를 예정하고 있는 분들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집을 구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두는 부분 중에 하나가 바로 가격이죠. 이왕이면 싸고 좋은 집에 살고 싶잖아요. 그런데 싸고 좋은 집이 과연 존재할까요? 아, 그리고 여러분들께 들려드릴 오늘 이야기는요, 전부 실화입니다. 누군가가 직접 글을 쓰거나 제보를 한 내용을 바탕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K짱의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 시청하실게요.
K짱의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
오늘은 혼자 자취할 예정인 분들께 꼭 필요한 이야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모두가 그렇듯 싸고 좋은 방을 구하고 싶으시겠지만 싸면서 좋은 방은 없습니다. 집에 비해 가격이 너무 싸면 다 그만한 이유가 있겠죠. <laughs> 첫 번째 실화. 너무도 저렴한 월세방. 너희들 중에 혹시 월세 사는 사람 있어? 지금 내가 사는 곳이 굉장히 저렴한데 보증금 백에 월 십이야. 근데 문제가 생겼어. 며칠 전부터 계속 가위에 눌린다. 일단 계약서 인증부터 해둘게. 덧붙여 말하자면 올해 일월 초에 입주했다. 일단 썰을 좀 풀어볼까 하는데 들어줄 사람 있어? 뭐, 한 명도 괜찮으니까. 작년 십이월에 저렴한 방을 찾다가 중개소에 갔는데 원래 월 십오로 해야 하는데 잘 안 나가니까 월 십에 해주겠다며 방을 보여줬어. 뭐, 잘 때 불편하지만 않으면 되니까 바로 계약했어. 집주인분도 괜찮은 분 같아서. 그런데 저저번 주 토요일, 일을 쉬는 날, 가구의 배치를 다시 해볼까 해서 전부 새로 바꿨는데 문제는 그 다음부터 가위가 눌리기 시작했어. 처음에는 좀 피곤해서 그런가 해서 넘겼는데 계속 똑같은 꿈에 잠에서 깨면 똑같은 아저씨가 천장에서 나를 노려보고 있어. 집에 고양이도 키우는데 전에는 안 그러더니 가구 배치를 새로 하고 내가 잘 때면 아주 심하게 하악질을 해. 그리고 일을 가거나 잠깐 나가려고 하면 발톱을 세워서 못 가게 막는다? 음, 그거 이상하네. 가구 새로 배치하고 친구도 한번 놀러 온 적이 있었는데 친구가 하는 말이 굉장히 답답하다고. 숨쉬기 곤란할 정도로. 마치 목욕탕에 들어가서 목만 빼놓고 숨쉬는 것 같다고. 친구는 자고 간 게 아니라서 가위를 눌리거나 하진 않았는데 기분이 나빠져서 곧 집에서 나와버렸어. 가구 배치를 원래대로 해놓는 게 어때? 가지고 있던 가구랑 몇 가지를 버리고 새로 배치한 거라 다시 위치 잡기도 좀 그래.
일단 출근 준비해야 하니까 나중에 올릴 때는 집에 사진이랑 같이 올린다. 솔직히 말하면 새로 배치하고 나서부터 굉장히 이상한 일들이 많이 일어났다. 돌아왔다. 이제부터 갱신하려고 하는데 하, 마음 좀 가라앉히고 이야기한다. 일단 이야기 풀어본다. 오늘 일 끝나고 집에 돌아왔는데 냥이가 아무리 찾아도 안 보였어. 계속 부르니까 한쪽에서 냥 이라고 힘없이 대답하길래 봤는데 사진 속 서랍에 들어가 있었다. 깜짝 놀라서 꺼내니까 얘가 힘없이 축 늘어지길래 빨리 병원에 데려갔는데 의사가 뭐에 이렇게 놀랐냐며 진정제랑 해서 쉬게 했어. 돌아와서 생각하니까 애초에 닫혀있던 곳에 얘가 어떻게 들어갔는지도 모르겠고 사진에 보다시피 끝에 발톱에 얼마나 긁었는지 다 뜯어졌고 냥이 발톱도 발견했다. 이제부터 집 사진 올려볼게. 집 구조가 대충 이런 식이야. 근데 문제가 가구를 옮기고 난 후에 갑자기 집 벽이 이렇게 됐어. 아무리 봐도 곰팡이 같은데 너무 심하네. 물론 집에 습기가 많아서 그렇다고 이해하고 넘길 수도 있지만 가구 배치를 새로 하고 이틀 만에 이렇게 된 건 이해가 안 돼. 더군다나 비도 오지 않고 해가 쨍쨍한 날씨였는데 지금 위에 사진이랑 지금 여기랑 딱 두 군데만 이렇게 심해. 서랍의 높이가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니까 삼십 센티미터보다 더 높게 핀 거지. 참고로 냥이가 갇혀있던 서랍은 오른쪽. 혹시나 해서 방바닥이 이래서 그런가 해서 장판을 들춰보고 찍었는데 희한하게 바닥은 멀쩡했어. 물기조차 하나 없는. 내가 더 소름 끼쳤던 건 방에 사진을 찍고 있었는데 멀쩡하던 거울이 갑자기 점! 하면서 두동강 났다.
나 지금 정말로 무섭다고 느끼는 게 정상인 거지? 아, 나도 무서워. 어디 있던 거울이야? 아, 소름 돋는다. 그냥 방에 있던 거울이야. 벽에 걸려 있었어. 거울 뒤집어 놓고 집에서 나오는 게 좋을 듯. 응, 일단 나와. 왠지 위험해 보인다. 하, 일단 꿈 이야기를 하면 꿈속에서 지금 내가 있는 방에 물이 가득 차면서 위로 떠오르는데 나만 떠오르는 게 아니라 옆에 아저씨 한 명도 같이 떠올라서 나를 쳐다보는데 아, 씨, 미치겠더라. 눈을 뜨면 꿈이 끝난 게 아니라 천장에서 그 아저씨가 나를 쳐다보는데 얼굴에서 물방울이 뚝, 뚝 하고 떨어진다. 그리고 잠시 기절. 처음에 가위 눌린 게 비가 오는 날에 얼굴에 뚝뚝 하고 뭔가 떨어져서 아이씨, 비 새는 거야? 라고 눈을 떴는데 천장에서 아저씨가 나를 노려보더라. 얼굴에서 물기가 뚝뚝 얼굴로 떨어지면서. 거기서 그 아저씨 돌아가신 거 아니야? 에이, 그런 이야기는 듣지 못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씨, 정말 무섭다. 괜히 노래만 크게 틀어놓고 있어. 지금은 괜찮아? 고양이나 강아지 한 마리 더 사는 게. 지금은 괜찮은데 어쨌든 항상 지켜주던 고양이가 없으니까 아, 오늘은 집에서 잘 수 없을 것 같아. 친구들에게 연락하고 있어. 그럼 지금 많이 무섭겠다. 말 상대라도 해줄게. 고마워. 지금은 시간이 늦었으니까 내일 집주인에게 물어보려고. 아무래도 보통 일은 아닌 것 같아서. 돌아왔어.
대답 늦어서 미안. 집에 부모님이 오셨어. 어제 친구랑 연락하다가 갑자기 숨이 턱턱 막혀서 도저히 움직일 수가 없었어. 어머니한테 전화하고 기억이 나지 않는데 부모님이 오셔서 쓰러져 있는 나를 안고 병원으로 가셨나 봐. 정신 차린 건 아홉 시쯤? 부모님이랑 다시 집에 왔어. 집이 이렇게 된 걸 설명하고 어머니도 뭔가 느끼셨는지 찬찬히 보시더니 왜 잘 때 머리 방향을 화장실 쪽으로 향하게 하고 자냐고 호통치셨어. 왜 그런지 이유는 모르겠어. 그리고 집주인분이랑 이야기하러 갔는데 집주인이 없어서 일단 옆집 아주머니랑 이야기하러 가셨어. 어머니 돌아오셨는데 별다른 이야기는 하지 않으셨나 봐. 옆집 사람도 이사한 지 얼마 안 됐다고 잘 모르겠대. 일단 집주인이 와야 될 것 같아. 나 좀 도와줘. 나 좀 도와줘. 스레주, 괜찮아? 친구랑 같이 있었는데 친구 잠깐 화장실 간다 하고 나 혼자 있었는데 고양이 갇혀있던 곳에서 느낌이 이상해서 사진을 찍었는데 나 이것만 올리고 집 나간다. 아씨, 더 이상 무서워서 안 되겠어. 와, 이거 장난 아닌데? 마지막 사진 시계 옆에 손 같은데? 나만 그렇게 본 거야? 스레주, 괜찮은 거야? 진심으로 아직 그 집에 있으면 당장 나와. 사진 보고 머리가 갑자기 어지러워지는 것 같아. 와, 씨, 두 번째 사진 왜 시계 옆에 손이 있냐? 와, 존나 놀랬다. 씨. 스레주, 저 손 뭐 하는 건지 대답 좀. 헐. 아, 제발 낚시라고 얘기해줘. 무섭단 말이야.
두 번째 사진 진짜. 스레주, 지금 집은 아니지? 스레주, 진짜 이 집은 아닌 것 같아. 나도 월세 구하러 다녀본 사람으로서 어떻게든 집값 싼 건 다 뒤지고 다녀봐서 아는데 집값이 저렇게 싼 곳은 진짜 이상해. 분명 안 좋은 무언가가 있어서 그냥 싸게 내놓은 것 같아. 당분간 친구 집에서 지내고 당장 그 집 나오는 게 좋을 것 같아. 부모님이 집주인 오자마자 바로 이야기했어. 하, 결론부터 말하자면 내가 살고 있는 집에서 사람이 죽은 게 맞았어. 하, 근데 좀 충격적이다. 나는 밖에서 기다렸기 때문에 자세히 듣진 못했지만 아버지가 하시는 말로는 전에 살았던 사람이 둘 있었는데 아버지랑 아들이었어. 근데 아버지가 치매가 있어서 아들이 매번 일을 나갈 때 문을 밖에서 잠그고 나갔다는 거야. 이런 식으로 잠그고 나갔어. 처음에는 왜 방문에 이런 자물쇠가 있는지 이해가 안 됐는데 이제 된다. 이 문을 열면 내가 있는 방이었고 이건 밖으로 나가는 문이야. 이해가 되려나? 그러니까 밖에서도 잠그고 안에서도 잠근 거야. 그런데 사고가 생겼어. 몇 년 전쯤에 비가 퍼붓는 날씨가 며칠 동안 있었는데 무슨 문제에서인지 물이 밖으로 빠지지 않았고 역류해서 방 안에 물이 차기 시작했나 봐. 그때는 아무도 없었고. 아까 그 손사진은 어떻게 된 거야? 다시 보니 없나? 찍는 찰나에 손이 튀어나온 건가? 어, 너무 무섭다. 빨리 해결해 주라. 나도 사진에 대해서 뭐라 할 말이 없어. 찍는 당시에는 아무것도 없었으니까. 지금 다시 밑을 확인해보라고 하면 죽어도 싫고, 다만 사진에 대해서 잘 아는 사람 있으면 차라리 나한테 조작이라고 이야기해줘. 부탁이야. 차라리 그렇게 믿고 싶으니까.
계속 연결해서 쓰자면 결국 방 안에 물이 차서 사람이 익사한 거야. 후에 집주인이 펌프를 설치해서 사진에 있는 호스에서 물이 차면 빠지게 해둔 거였고. 저게 펌프랑 연결되어 있는 호스야. 사진에는 없지만 오른쪽에 가스렌지가 있고 그 밑에 자그마한 구덩이가 있는데 거기에 펌프가 있어. 참고로 하나 이야기하자면 꺼림직한 사진에 있던 서랍 위치에 원래는 장롱이 하나 있었어. 근데 내가 처음에 입주했을 때 장롱을 사용하려고 했지만 엄청난 습기 때문에 옷에 곰팡이가 생기더라고. 그래서 저번에 가구를 새로 배치할 때 그 장롱은 버렸거든? 그 후부터였으니까. 어쩌면 원래 있던 장롱 때문에 그동안 나오지 못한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어. 이건 그냥 순전히 내 생각이고. 아, 이제서야 친구가 했던 말도 이해가 된다. 목욕탕에서 목만 빼놓고 숨 쉬는 것 같다. 아, 상상조차 무섭다. 어쨌든 집주인이 나에게 사과했어. 정말 미안하다고. 이제 부모님 집에서 새로 방을 구할 때까지 있으려고 해. 물건이랑 옷까지 챙기려고 하는데 부모님은 버리고 오라네. 전부 새로 사라고. 어찌됐든 내 이야기는 여기까지. 이야기 들어줘서 고마워. 후에 다른 일이 생기면 또 쓸지도 몰라. 그래도 하나는 배우고 가네. 역시 싸다고 덥석 물면 반드시 문제가 생기는 것 같아. 두 번째 실화.
두 번째 실화.
자취방을 얻었는데 어느 한 사람이 노량진에 값싸게 올라온 매물이 있어서 계약을 하고 집에 들어왔는데 자취방을 얻었는데 이거 뭐냐? 주인은 물자국이라는데.
세 번째 실화.
세 번째 실화.
누가 제 방을 쳐다봐요. 일 층에 혼자 사는 한 여성이 급하게 경찰서에 신고를 합니다. 왜일까요? 이 사람 좀 잡아주세요, 제발. 지금 아무렇지 않은 척 밥 먹고 있는데 너무 무서워요. 아직도 싼 집만 찾으시나요? 당신의 집에는 어떤 사연이 있나요? 이리 와. 들어와. 들어와. 여기야. 여기로 와. 여기야. 들어와. 여기로 와. 자, 여러분 어떠셨나요? K짱의 깊고 짧은 공포 이야기. 자, 이 컨텐츠는 격주 월요일 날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만족하셨으면 좋겠어요. 어, 간단하고 하지만 깊고 무서운 옴니버스 형식의 컨텐츠로 여러분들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나오는 주소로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 공포 짤이나 뭐 괴담 같은 게 있으면 제보해 주세요.
여러분들이 제보해 주시는 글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은 아프리카티비 K짱 게시판에 위험한 초대와 기묘한 이야기 컨텐츠로도 제보해 주셔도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매주 새롭게 무언가를 도전하고 있어요. 뭐 공포 라디오라든지 뭐 콜라보라든지 어, 공포 라디오라든지 여러 가지 다양한 방식의 공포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좀 입맛에 맞게 계속 제작하고 있는데요. 많이 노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그리고 힘나는 댓글은 저 K짱을 더욱 분발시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 영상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 좋은 밤 되세요.